다음의 지도를 참조하면서 과정을 더 찬찬히 이해해 보도록 합니다. 바벨론에 대항해서 앗수르와 동맹을 맺은 애굽의 왕 바로 느고는 앗수르를 도우려고 북이스라엘 윗지방 유브라데스강 쪽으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실크로드가 이어지는 갈그미스라는 요충지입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애굽 왕이 앗수르를 치고자 하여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를 도우러 갔다로 해석하고 맥락을 이해해 봅시다. 이때 요시야가 므깃도에서 바로 느고에 가는 길을 막아섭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바로 느고에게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바로 느고는 곧장 유브라데스강 쪽 갈그미스를 향해 가던 길을 갔습니다. 졸지에 왕을 잃은 유다 백성들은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옹립합니다. 앗수르는 BC 621년에 이미 수도 니느웨가 바벨론에 함락된 상태였습니다. 애굽의 바로 느고와 앗수르 잔존 세력은 연합하여 바벨론에 대항했습니다. 이때 바벨론 군대는 나보폴라살이 이끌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아버지입니다. 이렇게 발발한 전쟁이 바로 갈그미스 전투입니다. 이 전투는 세계 역사의 분수령이 된 전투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갈그미스는 유브라데스강 상류를 지키는 도성입니다. 이곳은 메소포타미아와 소아시아를 연결해주는 동서고속도로의 북쪽에 위치한 요충지였습니다. 애굽 입장에서도 이곳을 얻어야 동서로 뻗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바벨론의 진격 기세를 꺾지 않으면 애굽 자신의 나라마저 위태로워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앗수르를 돕는다고 진격했지만 애굽은 이런 속셈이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전투는 벌어졌고 애굽은 일시 바벨론을 방어했습니다. 바벨론은 앗수르 심장부까지 진격하지는 못했습니다. 마침 메대마저 앗수르를 노리고 침공해온 상황이었습니다. 그 어느 쪽도 완승했다고 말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전투가 일단 멎었습니다. 이에 애굽 바로느고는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바로느고는 갈그미스 전투를 어정쩡하게 끝낸 채 본국 애굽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이때 유다를 들릅니다. 요시야가 전쟁에서 사망한 후 유다 백성들은 이미 그의 둘째 아들을 왕으로 옹립해 나라를 다스리게 했습니다. 첫째 아들보다 좀 더 총명했었을까요? 그가 바로 여호아하스였습니다. 유다의 17대 왕입니다. 유다를 방문한 바로 백성들이 세운 왕을 못마땅해 했습니다. 당시에는 여전히 유다를 사이에 두고 애굽과 바벨론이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친애굽 인물을 왕으로 세우지 않으면 유다가 바로 느고를 배반하고 바벨론을 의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느고는 왕을 교체했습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된 지 3개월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요시야의 장남 엘리야김을 여호야김으로 이름을 바꿔서 18대 왕으로 세운 것입니다. 당연히 여호야김은 애굽 바로느고의 명령을 따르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똑똑했으리라 추측되는 여호아하스는 폐위되어 애굽으로 끌려갑니다. 여기서 잠시 예레미야로 건너가 봅시다. 요시야와 여호아하스 시대를 배경으로 기록된 해당 부분을 살펴보고 다시 열왕기 무대로 돌아오겠습니다.